안녕하세요, 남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혼자만레벨업 업데이트로 신규 캐릭인 지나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크리에이터 쿠폰 받아가세요. 앞으로 발급될 쿠폰까지 총 3종 쿠폰 지급 중이니까요. 채팅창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쿠폰 챙기시길 바랄게요. 자, 지나의 스킬을 한번 알아볼게요. 일반 공격으로는 이렇게 염화가 있습니다. 염력탄과 염력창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모션이 굉장히 화려하죠. 다음 또 일반 공격인데 강제 하강, 중력을 조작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일반 공격치고는 두 스킬이 모두 모션이 굉장히 화려해요. 자, 일반 스킬 한번 볼게요. 중력 집속, 전방에 폭발하는 보주를 발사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이렇게 크게 둥근 이제 fireball 같은 게 천천히 또 나가는 모습이 보이고요. 자, 소멸의 궤적. 약간 총을 쏘는 듯한 모션인데요. 전방에 빔을 발사한 후 보주를 통해 강화된 빔을 방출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이제 스킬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 빔을 지속해서 발사를 하고 스킬 사용 중에 이제 지속적으로 역류의 효과가 발동한대요. 이제 최대 4중첩까지 발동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특수 스킬인데 서포터 스킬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적이 멈춰있는 상황이 발생이 돼요. 전방에 폭발하는 보주를 발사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이제 적중 시에 airborne, 그리고 스킬 사용 시에 신체 역행 효과가 발동되고 스킬 사용 시에 중력장이 생성이 돼요. 이제 중력장이란 중력 응집 스킬 피해량의 20%, 영역에 닿은 적에게 이렇게 멈춤 효과가 발동이 되고요. 신체 역행은 팀 전체에게 3초마다 지나 공격력의 2%만큼 체력 지속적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스킬입니다. 팀 전체에게 3초마다 파워 게이지 2% 지속 회복이 있고요. 지속시간은 15초래요. 그래도 상당히 긴 편이죠. 이제 멈춤 같은 경우에는 재발동 시간까지는 20초가 걸리고요. 그 다음에 지속시간은 3초라고 합니다. 이게 또 위험한 순간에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이 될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꿰뚫는 염화.
이것도 모션이 또 굉장히 화려합니다. 보주를 통해 마력을 증폭시킨 후 빔을 발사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피해량은 이렇게 892.5%, 재사용 대기시간 20초. 자, 마지막 궁극기예요.
헤어나오지 못할걸?
궁극기 해방. 마력이 집중된 보주를 사용하여 다량의 마력을 방출하여 적을 공격합니다.
헤어나오지 못할걸?
이제 여기서는 또 중력장 마찬가지로 이제 멈춤 효과가 발동하고, 이 해방은 스킬 피해량의 20%를 또 준다고 하네요.
헤어나오지 못할걸?
그 다음에 이제 진화가 갖고 있는 그 스킬에 또 진화가 될수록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헤어나오지
이제 진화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킬들은 역류, 지속시간은 무한이고요. 이제 최대 5중첩까지 이 스킬을 또 제공을 하네요. 역류 효과, 최대 중첩 시 팀원 전체에게 마력순환 효과가 발동이 된다고 해요. 마력순환, 공격력 15% 증가, 그리고 화속성의 피해량이 15% 증가, 해당 효과 발동 시 역류 효과가 제거되면서 지속시간이 15초라고 합니다. 신체 역행, 팀 전체에게 3초마다 진화 공격력의 2%만큼 체력을 지속적으로 회복을 시켜줘요. 팀 전체에게 3초마다 파워 게이지 2% 지속 회복이 있고요. 이제 1돌파가 되면 마력순환 효과 발동 시 팀 전원에게 마력 전환 효과가 발동되고, 이 마력 전환이 공격력 12%만큼의 보호막이 생기고요. 주는 피해량 12% 증가, 받는 피해량 12% 감소라고 해요. 이제 2돌파 시에 팀 전체 보호막 효과가 20% 증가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팀 전체에게 보호막 효과 적용 시 주는 피해가 또 10% 증가한다고 해요. 다음에 3돌파, 중력 집속 스킬 사용 시에 중력장이 생성되고 중력 집속 스킬 적중 대상에게 중력 가열 효과가 발동된다고 해요. 중력장, 이제 피해량이 중력 집속 스킬 피해량이 20%, 영역에 이제 닿은 적에게 멈춤 효과가 발동이 돼요. 아까 스킬 사용 시에 그 몬스터가 멈춰있는 현상 있죠. 그게 또 발동이 된다고 하고, 중력 가열, 받는 화속성 피해량이 10% 증가되는 또 고유 스킬이 있죠. 4돌파 시에 팀 전체의 방어력 관통이 4%가 증가된다고 해요. 화속성도 마찬가지로 팀원의 방어력 관통 4% 추가 증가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총 8%가 증가가 되겠죠. 화속성 이제 팀원한테는. 마지막 5돌파예요. 5돌파 시에는 중력장 생성 시 시공의 틈 효과가 발동되고요. 시공의 틈, 이제 소멸의 궤적 스킬 피해량이 60% 증가가 되고, 중력 가열 효과가 적용된 대상에게 소멸의 궤적 스킬 피해량이 60% 증가된다고 합니다. 소멸의 궤적 스킬 사용 후에 이제 시공의 틈 효과를 소모한다고 해요. 지속시간은 10초고요. 자, 5돌파 효과까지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또 알아볼 게 기존 우리 유수현과 차이점이 얼마나 있을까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일반 공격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이 스킬을 차이를 좀 어느 정도인지 보려고 이 스킬 레벨을 똑같이 한번 구성을 짜봤어요. 동일하게 4레벨 기준이고요. 한번 볼게요. 일반 공격, 이제 유수현 같은 경우에는 1단 172%에서 3단 200%까지 증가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 나온 지나 같은 경우에는 210%부터 시작이 됩니다. 3단 피해량 233%로 이제 소폭 진화가 더 피해량이 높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일반 공격 스킬인데, 자, 유수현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933%의 이제 효과가 발동되고, 지나 같은 경우에는 953%, 954%네요. 네, 약간 유수현보다 일반 공격 평타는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일반 스킬 한번 볼게요. 자, 유수현 같은 경우에는 933.33%죠. 지나 한번 볼게요. 자, 1650%. 야, 거의 뭐 1.5배 가량 더 높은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보시게 되면은 그쵸? 이 두 번째 스킬이 약간 delay가 있는 스킬 같아요.
벗어나지 못할걸?
근데도 이 피해량 자체가 어마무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네 번째 스킬 한번 볼게요.
포착.
자, 1691% 유수현의 피해량이고요. 진화를 한번 볼게요.
소멸의 빛!
자, 2626%. 야, 이번에도 역시 진화가 이 피해량 자체가 훨씬 더 높은 걸로 확인이 됐죠.
잘 피해봐.
아무리 신규 캐릭이지만 이게 차이가 조금 너무 기존 캐릭을 조금 안 좋게 만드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지만, 어쨌든 신규 캐릭이다 보니까 피해량이 너무 압도적으로 좋은 게 확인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수 스킬, 서포터 스킬인데 이제 유수현은 14레벨까지 찍은 상태예요.
잘가.
그래서 이거는 뭐 비교가 좀 힘들 것 같고,
잘가.
이제 큐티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유수현의 경우 933%예요. 지나 한번 볼게요.
장전 발사.
892%. 이거는 뭐 진화가 조금은 떨어지네요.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 피해량 한번 보겠습니다.
진심을 보여주지.
자, 유수현의 경우에는 3208%의 이제 피해량을 지녔고요. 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헤어나오지 못할걸?
3721, 거의 뭐
진심을
500%. 이것도 궁극기 자체도 진화가 훨씬 더 피해량이 높네요.
헤어나오지 못할걸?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나 이제 아티팩트 뭘 찰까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진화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야수 4셋 착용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격 캐릭 기반인 저주 4셋, 그 다음에 야수 4셋, 국룰이죠.
내가 궁금해?
뭐 이런 식으로 저주 4셋과 그 다음에 야수 4셋 이렇게 착용해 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티팩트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뭘 배워볼까요?
자, 오늘 신규 캐릭인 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크리에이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남짱튜브 후원하기 후원을 시작할까요? 네. 후원 등록해주신 분들에게 쿠폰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